친구놈인데 뭐 갑자기 뭐
선생님 오늘 예전 유튜브 영상을 우연히 봤는데 전혀 다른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 사람은 누구예요?
에... 로마러 마크 원이요. 지금 이제 마크 투 헐크버스터 상태입니다. 인벤에 박제됐다고요? 뭘로 박제됐대요 이번엔? 박제 안되나 싶을 때 한 번씩 박제되네. 아, 올라갔네. <laughs> 이응 비읍 인방 둘이 동일인물이 아니, 이거 딱 보니까 그거 같은데? 아, 근데 저번에 이런 거 한번 올라왔었잖아요. 사멸좌 과거였네 해가지고 올라왔잖아. 또 그거 비슷한 거네. <laughs> 나 이거 유튜브에 안 올렸는데 이거 짤 왜 이리 퍼졌지? 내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춤이 너무 미숙해가지고 그냥 안 올렸거든요. 이때는 군대 전역한 지 얼마 안 됐기도 하고 요때는 이제 사회물 좀 많이 먹었을 때라 가지고 군대 안에 있을 때는 그냥 다이어트 하기 쉽더라고. 군대에서는 맛있는 거 해봤자 뭐 피엑스에 파는 냉동밖에 없으니까. 그거 먹고 난 뒤에는 약간 속이 니글니글하단 말이에요. 근데 바깥 세상에는 건강한 제육덮밥에다가 뭐 삼겹살, 뭐 바베큐 <laughs> 맛있는 거 너무 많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쪄지긴 하더라고요. 이게 나는 안 그럴 줄 알았어. 옛날에 그 사람들이 다 전역하고 난 뒤에 뭐 일, 이 년 뒤면 살 엄청 디룩디룩 찐다 라고 하더라고요. 나는 아닐 줄 알았어요. 난 나름대로 그래도 일 년 정도는 몸무게 유지했거든. 이천십구 년까지 되게 날씬했어요. 나 옛날 거 보면 다 날씬했음. 좀 얼굴 확대한 거 어딨냐. 그리고 이것도 쫄딱 망했던 컨텐츠, 공포영화 나홀로 보기 컨텐츠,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일 요땐 나름대로 날씬했음. 그리고 이 뒤에 언제냐, 그 페이트로 엄청 우려먹었을 때, 이때 페이트 층층마다 했거든요. 이때도 나름대로 이제 날씬했는데 그때 왜 캠이 허했냐면 옛날에는 리액션이 그거였어요. 옛날 리액션 없을 때 오 감사합니다 꾹 해가지고 따봉 꾹 해가지고 캠에다가 계속 나의 엄지손가락을 찍어버리다 보니까 캠에 지문이 묻어가지고 캠이 이렇게 흐릿흐릿하게 나온 거예요. 뭐 이땐 조명도 없을 때긴 하지만 어쨌든 그 흐릿흐릿하게 나온 거를 모르고 어? 내가 캠을 바꿀라 했거든요. 내가 옛날에 그래서 어? 이 캠이 왜 이러지? 아, 내가 설정이 이상하나? 하면서 컴퓨터 설정 계속 만져보고, 근데 그게 똑같아. 그리고 나는데 이제 뭐, 아, 안되겠다, 캠 다른 거 사야겠다 하는 찰나에 먹방 한번 하다가 소스가 캠에 다 튄 적이 있어요. 안경 닦기로 쓱싹 닦았는데 아니 이게 뭐람? 캠이 너무 뚜렷해지네. 그래가지고 뭐 다행히 캠 안 사고 뭐 해피엔딩. 이거 봐요. 캠이 완전 <laughs> 이천 년대 싸이월드 시절 캠이에요.
살찌기 전 짤 보고 왔습니다. 대체 무엇을 드신 겁니까?
제육덮밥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것도 날씬하긴 했음 이때도. 그리고 이제 쓰잘데기 없는 머리 했을 때 그 <laughs> 이게 그 지금도 다니고 있는 미용실 원장님인데 갑자기 나한테 머리카락 지겹지 않네 그래가지고 육 대 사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하는 거예요. 어쨌든 뭐 이렇게 있다가 과하게 자신감이 드러났을 때 어떻게 됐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러다가 이제 미용실 그 원장님이 이번에는 오 대 오로 해보재요. <laughs> 오 대 오 한 거 있을 텐데. 빠큐 머리. <laughs> 아우 씨, 이 머리 지금 생각해도 아찔하다. 그 빠큐 머리는 이게 도저히 <laughs> 아니더라고요. 예.
아니 딱 육 대 사가 괜찮아. 그리고 난 뒤 이거는 이제 자취한 지 얼마 안 됐을 때. <laughs> 어우, 추억여행 재밌네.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. 어 됐어 됐어. 호호. 바로 다 만들었습니다. 근데 솔직히 너무 턱걸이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<laughs> 아니 지금 봐도 턱걸이처럼 생겼네.
짜라라라라라.
아니 너무 턱걸이처럼 생겨가지고 매달리고 싶었어요. 이만 칠천 원짜리거든요 이거? 응.
짜란짠짠.
어? 아, 잠깐만. 귀엽네.
배대기 여러분 등산 갈 때 여러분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제가 또 빌려드릴게요.
아 근데 저게 이게 테이프로 붙여도 안 되고 본드로 붙여도 안 돼가지고 결국 버렸어요. 어떻게 내가 재활용 해볼라 했는데 쓸 수가 없더라고요. 밑에 하필 지지대가 부러져가지고. 어쨌든 뭐 이때도 나름대로 날씬했고. 아 여기도 있네요. 인벤 박제 십 축을 <laughs> 해명하겠습니다. 하지만 내 얼굴은 이렇게 이제 <laughs> 내 얼굴은 어우, 그래도 이때 비하면 지금 좀 살짝 빠졌어요. 저때 비하면 약간 빠졌음. 쪘다고요? 질 밥보검이 밥버거됨. 요즘 그래도 다이어트하고 있어서 다행. 다이어트하고 있습니다. 지금 벌 최근에 좀 십 킬로그램 뺐거든요. 뭐야 이건 또. <laughs> 아니 뭐야, 뭔 이상한 더러운 짤 같은 거 넣고 있어 이 양반들이. 이건 뭔 짤이에요 이거는. 밑에 도화가 춤이야? 그 와중에 도화가 춤 고퀄이네. 솔직히 살찐 게 더 호감이긴 함. 관공 어찌하여. 로아가 문제였던 걸까? 밑짤 표정이 더 생동감 있고 행복해 보이긴 하네. 근데 솔직히 돼지가 더 행복해요. 왜냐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막 그러니까 <laughs> 돼지들이 행복하긴 해요. 지금은 잘생긴 건 아니고 친근하고 푸근하게 생겼네. 지금은 잘 먹게 생긴 듯. 움짤 한우마탕 같네. 뭐가 그렇게 맛있었길래. 시드니를 겪고 나니 사람이 변해버렸어. <laughs> 차은우가 되고 싶은 차돌 은우. 결혼하면 저렇게 되는 거임? 나 결혼 안 했는데요? 아니 뭐지? 나 결혼 안 했는데 뭔 결혼하면 저렇게 된다는 거야? 여자친구도 없는데 뭔 결혼이요? 이거 매기는 댓글인가? 난 이 사람 목 갈면서 소리 지르는 거 진짜 못 듣겠어도 안 봄. 목 갈면서 소리 지르는 거? 자! 이거만 하는 건가? 뭐 일단은 그 제가 뭐 지금은 이제 살 빠지고 있으니까요. 솔직히 말하면 제가 목표가 바디 프로필입니다. 나도 이거 이십 대 때 바디 프로필을 남기고 싶어가지고 운동은 꾸준히 합니다. 오늘도 헬스 갔다 왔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운동 꾸준히 해가지고 나중에는 바디 프로필 지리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바디 프로켈 가도록 할게요.